여기서 연달아 갈게요. 자, 그래서 6은 마이너스 3으로 나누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요. 이렇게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 이거부터 해보자. 2라는 데보다 x가 더 작잖아. 그러니까 내려가면 돼. 이런 숫자는 마이너스 1은 여기 있죠. 마이너스 1이라는 숫자보다 x는 크죠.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가서 답은 x는 마이너스 1서부터 2까지다. 이렇게 좀 되겠고요. 자, 6번 해보자. 얘도 두 개로 이렇게 나눠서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두 개로. 자, 한 번은 3x 마이너스 7 부등호 2x 플러스 3, 2x 플러스 3 부등호 4x 플러스 7. 그래서 얘는 x 부등호 10 되고요. 얘는 이쪽으로 얘 이쪽으로 가보자. 2x 부등호 이쪽 7 남으면 마이너스 4인가요? 3 빼기 7이니까 마이너스 4, 2로 나눠주면 얘는 양수니까 부등방향 그대로겠습니다. 요놈하고 요놈이니까 생각을 해보면은 10보다 작은 데고요. 얘는 마이너스 2는 10보다 작으니까 왼쪽에 있겠지. 마이너스 2보다는 큰 데 있습니다. 그래서 요 빗금친 요것은 어떻게 생각할 수 있다? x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10보다 작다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일단 10을 곱해 볼게요. 10을 곱해주면 2x 더하기 12 부등호 4x죠. 자, 이쪽으로 가보자. 그러면은 12 부등호 2x 2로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는. 자, 요거는 15를 곱해보자. 15를 곱하니까 3만 곱하면 3만 남죠? 3, 2, 6x. 5만 남죠? 5, 4, 20. 15로 해주면 45. 그러면 6x 65인가요? 자, 확인해보자. 15, 3, 3, 2, 6x, 5, 4, 20 됐고, 5, 35면 45 맞네요. 자, x는 6분의 65, 대충 10점 얼마 얼마가 되겠죠? 10점 얼마 얼마. 자, 해보면은 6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고 10점 얼마 얼마, 얘가 실제로 6분의 65보다는 어떻게 돼요? x는 더 작아야 되겠죠? 그 사이에 있는 정수를 모두 구하라. 그럼 6이죠? 얘 들어갔으니까 6, 7, 8, 9, 10까지 되겠다. 얘가 10점 얼마 얼마니까, 얘가 10점 얼마 얼마니까 10이 있겠죠. 여기에 10, 다 구해보면 여기는 9, 여기는 8, 여기는 7, 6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6 모두 구하라. 요게 답이 되는 것이죠.